없었다면 우리는 그 시절의 설렘을 어떤 말로 기억할 수 있을까요?
시간도 없는데
아니, 그건 싫어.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니까.
저기 있는 저 밴드는 우리를 얼마나
하지만 그 대답을 생각하는 동안만큼은 다시 설렘이 찾아오겠죠.
얼른 와! 어디 갔어?
열정적이고
진짜 저도 오빠라고 부르고 싶은데
때묻지 않은 풍부한 감수성, 아니다 싶은 일에는 온몸을 던지고 트렌드에 민감하고
이거 지금 첫 사고 남았는데
무엇보다 저를 많이 사랑해 주었던,
아니 아니 하나 가져갔어요.
또 사랑해 주었던, 참 많이도 사랑해 주었던 그녀. 오늘 비록 무대 위에서 함께 조금 색다른 방법으로 같이 노래를 불러보려 합니다.
네, 언니 영상으로 따로 멀리 떨어져. 지금만.